어, 지금 마늘 밭에 퇴비를 깔기 위해서 경운기를 몰고 아, 퇴비가 있는 밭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지금 경운기를 몰고 지금 아, 마늘밭에, 오늘 구월 팔일인데요. 마늘밭에 이제 퇴비를 미리 아, 넣기 위해서 경운기를 몰고 지금 제가 가고 있는데요. 우리 겨우 시골에서는 뭐 아직 어, 차로 거름을 살포하는 분도 있지만 아, 일반적으로는 아직까지 경운기를 많이 이용합니다. 아, 경운기 생각보다 아, 재미있습니다. 이렇게 몰고 이렇게 하면 생각보다 재미가 있네요. 아, 저는 뭐 초등학교 때부터 경운기를 몰았지만 경운기를 좀 재미있기는 재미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생각보다 위험하기 때문에 또 안전에도 유의하면서 아, 경운기를 아, 몰아 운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늘밭의 퇴비는 보통 일 년 정도 또는 최소 육 개월 정도 숙성시킨 퇴비를 사용하시는 게 좋고, 퇴비를 이렇게 어, 지금 현재 저희도 퇴비를 싣고 있는데 냄새가 나지 않을 만큼 숙성이 되어야 됩니다. 퇴비가 소똥이든 돼지똥이든지 닭똥이든지 냄새가 나는 것은 숙성이 덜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잘 숙성이 된 어, 퇴비를 넣는 것이 최고 중요합니다. 아, 차라리 숙성되지 않는 퇴비는 넣지 않는 거, 아, 넣지 않는 것이 차라리 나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스 피해로 해서 마늘이 아, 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늘 재배의 가장 이상적인 퇴비는 우분입니다. 어, 일명 소똥이죠. 소똥을 넣는 것이 아, 마늘 어, 재배에서 가장 효과적이고, 왜냐하면 아, 최고 좋은 것은 숙성이 된 아, 퇴비를 넣는 건데, 그 중에서도 저희는 우분을 넣는 것이 최고 어, 마늘 재배에서 효과적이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퇴비는 중요한 것은 충분히 발효된 퇴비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마늘 농사의 최고 중요한 퇴비는 바로 아, 우분이라 생각합니다. 일명 소똥이죠. 충분히 아, 발효된 소똥을 사용함으로써 가스 피해가 전혀 없고 마늘이 필요로 하는 그런 아, 영양가 있는 퇴비를 이용함으로써 마늘에 다 수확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외에 필요한 것은 윗비료, 윗비료로 비료를 사용해서 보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소똥이 그렇게 독하지 않기 때문에 아, 마늘에 비닐 멀칭을 했을 때 가스 피해가 없고 하기 때문에 마늘, 마늘에 최고 적합한 퇴비가 바로 우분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 지금 현재 의성 육쪽 한지형 의성 육쪽 마늘 심을 아, 논에 지금 현재 퇴비를 엮고 있습니다. 오늘 구월 팔일입니다. 아, 마늘 지금 현재 저희는 아, 여기에는 아, 마늘을 이제 주아 마늘을 어, 심을 계획이고요. 지금 씨마늘을 만들기 위한 어, 밭을, 논을 만들고 있는 거죠. 밭과 논을 만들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일 차적으로 지금 현재 퇴비를 넣고 있습니다. 아, 마늘 씨가 주아마늘 씨나 아, 그런 것은 좀 일찍 심는 것이 좋습니다. 주아 동그랑 오십 원짜리 동전만 한 거, 어, 그것은 좀 일찍 심는 것이 좋아서 지금 현재 퇴비를 넣고 있고요. 보통 퇴비 양을 물어보시는데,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퇴비가 이게 무게가 숙성되냐 되지 않느냐에 따라서 무게가 다르기 때문에, 아, 무게로 이야기하기는 힘들고요. 부피로 한다면 이백 평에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경운기에, 경운기에 뒤에 좀 많이 실습니다. 이렇게 합판을 대어서 양쪽에 합판을 대어서 많이 심기 때문에 이백 평에 기준을 한다면 두 경운기에다가 아, 이백 평에 복합비료 네 포 넣고요. 유박 또 두 포를 더 넣습니다. 두 포에서 한 세 포 더 넣고요. 땅이 토질에서 다르는데 보통 한 두 포 이상 넣습니다. 어, 땅을 보시면 저희는, 어, 거진 우분을 땅이 보이지 않을 만큼 퇴비를 넣지 않는 땅이고 퇴비를 넣은 땅이잖아요. 아, 거름을 엄청 많이 넣습니다. 아, 밑 거름을, 밑 비료를 많이 주고 나중에는, 아, 윗비료, 내년에 윗비료와 밑거름은, 아, 윗비료와, 아, 많이 주지 않습니다. 첫 번째 내년에 이렇게 많은 양을 밑에 넣어주면요, 위에는 조금 줘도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어, 퇴비를 넣는다 해서 마늘을 심고 바로 먹는 것이 아닙니다. 얘들이 마늘이 최소 육 개월이 걸려요. 마늘이 먹는데. 아, 마늘이 일찍 좀 심는 이유는, 어, 마늘을 심고, 어, 얘들이 물을 푹 줘야 돼요. 심고 나서 제가 나중에 영상으로 말씀드리겠지만 주고 나면 뿌리가 미리, 어, 내립니다. 뿌리가 미리 내리면 그 이후에 겨울이 월동할 때 훨씬 좋아요. 그래서 조금 더 일찍 심으면 추석 이후에, 아, 저희가 빨리 준비를 해서 심으면, 어, 겨울이 되기 전까지, 부직포를 덮기 전까지 잎들이 한 세 개에서 네 개 나옵니다. 아, 그래서 월동을 하고 난 다음에 내년 봄 되면 다른 분들은 이제 마늘이 살짝 살짝 올라올 때 저희는 잎이 한번 서너 개가 있기 때문에, 어, 크는 것이 다르죠. 그 수확은 유월 십오일 전후로 같이, 어, 비슷한 시기에 수확을 하지만 실질적으로 마늘의 크기가 다르죠. 그래서 저희가 단위 면적당 수확량이, 아, 지역 일대에서는 마늘을 최고 많이 수확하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 마늘 같은 경우에는 씨가 중요하고, 두 번째는 이렇게 밑퇴비, 퇴비를 많이 넣는데요. 퇴비를 숙성된 퇴비를 넣으셔야 됩니다. 완전히 저희는 숙성된 퇴비를 넣고요. 숙성되지 않는 퇴비를 넣으면 마늘 완전히 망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숙성된 퇴비를 미리미리 준비하셔 갖고 넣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지금 현재 주아마늘 씨를, 아, 심는, 심기 위해서 퇴비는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퇴비 넣은 것은 우분이고요, 소똥입니다. 충분히 발효된 거고요. 지금 현재 또 넣을 것이 보통 이백 평 기준에 지금 현재 경운기로, 아, 부피 경운기도 최대 실어서 네 경운기 했고요. 지금 현재 유박, 어, 유박 그 두 포, 복합비료 그 이백 평 기준에는 유박을 한 두 포에서 세 포 넣으시고요. 그리고 비료는 지금 네 포, 네 포 넣, 이백 평 기준 네 포를 넣으시면 됩니다. 여기는 이제 이 밭에는 세 포를 어, 넣을 계획이고요. 이백 평이 살짝 안 되는 것 같네요. 그래서 세 포를 넣고, 왜냐하면 저희는 평소에 땅에 거름을, 퇴비를 엄청 많이 넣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퇴비를 많이 넣기 때문에 어, 지금 보통은 이백 평에 어, 복합비료 네 포, 파워플러스가 생각보다 가격이 저렴하고 효과적이에요. 아, 제가 이렇게 보면 이제 질소가 이십일, 아, 여기에 보면 파워플러스는 이제 이십일, 오, 팔, 질소, 인산가리, 아, 그리고 고토, 붕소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요 비료를 이 밭엔 세 포, 여기에 보면 다양한 데 사용할 수 있고, 비료는 그 지역에 맞는 비료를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지금 밑거름하고 경운기 노타리 바로 뿌리고 저희도 노타리 바로 할 계획이고요. 지금 그 지역에 맞는 비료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기에 보면 마늘, 노지 마늘에 지금 사용하는 어, 비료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작물에 사용할 수 있고 한데, 저희는 지금 현재 여기 보면 질소 이십일, 어, 가용, 가용성 인산 오 퍼센트, 수용성 가리 팔 퍼센트, 어, 구용성 고토 이 퍼센트, 구용성 붕소 영 점 이 이렇게 해서 이 밭에 세 포를 넣고, 지금 살충제죠. 땅사해서 어, 살충제입니다. 살충제를 지금 현재 삼 킬로그램짜리 어, 두 포를 어, 살포할 계획이고요. 다양한 작물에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늘에 이것을 넣음으로써 고자리 파리와 뿌리 응애를 예방하고 어, 토양에 전면적으로 이제 뿌려줍니다. 파종 전에 토양 처리죠. 파, 그 파종하기 전에 뿌려주면 어, 토양을 이제 소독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병균이 있는 것을 죽이고, 나중에 아, 마늘이 자랐을 때, 마늘 자랐을 때, 어, 지금 고사, 고자리 파리와 뿌리 응애를 예방하기 위해서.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퇴비, 어, 이백 평이 조금, 어, 이백 평 정도 되는데요. 여기 이 밭이, 아, 논입니다. 논. 보시면 논이고요. 이백 평 되는데 지금 현재 경운기로, 어, 네 경기 가득 실었어. 네 경기랑 유박 두 포 이십 킬로그램짜리 파워플러스 세 포, 어, 넣고, 보통 기준에 다른 분들은 이백 평에 네 포 넣으시면 됩니다. 네 포 넣으시면 되고, 어, 그리고, 어, 땅싹 토양 살충제라 그냥 쉽게 토양 살충제 생각하시고, 어, 요거 두 포, 어, 삼 킬로그램짜리 두 개, 어, 넣을 계획입니다. 골고루 뿌려주시고, 중요한 것은 바로 또 제가 노타리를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박이랑 비료랑 또 토양 살충제를 넣고는 될 수 있으면 바로 노타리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 그래야지만 땅속에 비료가 아, 노타리 되어서 잘 아, 혼합이 되어야지만 되지, 그냥 비료를 쳐놓고 아, 며칠 두시면 그 비료의 화학 성분, 이 비료가 아, 다 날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아, 비료를 살포하고 아, 바로, 바로 그 노타리를 해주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고요. 아, 지금 될 수 있으면 이제 심기 전에 한 번 더 저희는 또 노타리를 해주지만 지금 약간 깊이 있게 트랙터를 이용해서 어, 노타리를 해주려고 합니다. 아, 유박 같은 경우를 넣는 이유는 저희가 이렇게 유박도 아, 유박만 사용하면 뭐 일은 편할 수 있지만 비용이 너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유박도 저희는 아, 보통 육 개월 전에 구입을 합니다. 구입을 해서 충분히 발효를 시켜서 어, 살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유박도 어, 금방 구입했는 것보다 이렇게 육 개월 이렇게 놔두면 충분히 이렇게 발효가 됩니다. 발효돼서 살포하는 것이 정말 아, 중요합니다. 무조건 뭐 그 숙성이 되지 않는 것은 그 퇴비라든지 너무 많이 넣는 것보다 차라리 숙성된 퇴비를 넣는 것이 아주 효과적이고, 숙성이 되지 않는 것은 차라리 안 넣는 것이 더 낫습니다. 아, 방금 제가 트랙터를 이용해서 노타리를 어, 했습니다. 아, 추석 이후에 저희가 어, 구월 말, 말이나 추석 이후에 어, 주아마늘 심을, 심을 거고요. 동글동글한 그 주아마늘 씨를 심을 계획입니다. 아, 이 밭에는 그 마늘을 심고요. 그 마늘을 지금 현재 이백 평 기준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경운기, 경운기에 퇴비를 최대한 우분을 많이 실어서 네 경운기, 그리고 유박 두 포, 복합비료 네 개, 네 포, 그리고 토양살충제 어, 삼 킬로그램짜리 두 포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 여기는 이제 이 밭, 이 논은 복합비료를 세 포를 넣은 이유는 기존에 작년에도 마늘을 하고 그 전에 고추를 하고 땅이 너무 좋아요. 좋기 때문에 비료는 세 포를 넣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논에는 네 포를 넣고 재배를 마늘 재배하시면 되고, 밑거름 밑비료를 많이 넣으시면 나중에 저희는 한 두 번 정도, 의성 육종 마늘 같은 경우에 한 두 번 정도만 밑비료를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이후에 그 또 알려드리고, 일 차적으로 어, 노타리 풀이 있는 거 한번 제거하고, 이 차적으로 오늘 퇴비랑 밑비료 토양 살충제 넣고 어, 노타리 한번 하고, 마지막에 심기 전에 어, 노타리 평평하게 한번 더 할 계획입니다. 어, 저와 함께 의성 그 육종 마늘 같은 경우에는 저와 함께 이렇게 재배하시면 누구나 어, 다 성공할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지고, 어, 홍산 마늘이라든지 스펜서 마늘도 아, 밑비료를 조금 더 넣어 주시는 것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런 방법으로 저와 비슷한 방법으로 재배하시면 다, 다 수확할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